어, 소리 난다. 오, 씨. 가도 되는 거야? 안녕하세요. <laughs> 겨울 이벤트로 빙어 낚시 왔어요.
여기는 춘천 신포리예요.
우리가 성공할지 <laughs> 잘 지켜봐 주세요, 여러분. 열 마리?
나 열 마리.
난 다섯 마리. 아, 네 개가 붙어야 되는데.
아.
싸다기 날리기. <laughs>
우와, 한 마리 잡았다.
오, 잡았어, 잡았어.
어, 어, 잡았어.
<laughs> 와.
<laughs> 너무 힘. 야, 야, 눈만 물고기가 있네, 빙어가. 어?
눈먼 물고기.
응.
야, 잡혔다, 잡혔다.
잡혔어, 잡혔어.
이거 어떡해?
장, 너 장갑 잡았어?
장갑에 다 걸렸어.
<laughs>
어. 아, 이거 구데기 어떻게 빼?
어.
으, 환장하겠다 진짜. 어우, 이거 어떡해.
어. 저기 다 먹은 거 아니야?
장난 아니야. 되게 많아. 와,
난 안 보여.
엄청 많아. 어, 근데 너무 작아. 우와, 진짜 많다.
야, 나 잡았어.
와.
어.
이런 게 막 나오는구나.
<laughs> 나 잡았다. 어, 어, 잠깐. 이거 좀. 어, 진짜.
어,
어디 갔어?
어떡해, 빠졌어.
어머, 어디 갔어?
아!
되게
오, 씨!
어떡해!
와. 주둥이. 으씨, 으씨. 아이씨.
어! 어머, 이.
아씨. 아씨, 다 다시 안 되는데.
어, 잡았다!
안 되는데.
어, 어머, 나왔다. 아이고, 다 잘 나왔네. 알아서 잘 나왔네. 아이고, 아이고. 야! <laughs>
또! 안 되는데. 잡았다, 잡았다. 오, 근데 이거 어떻게 뺐또, 이거를. 어우, 정말. 고역이네. 빼는 게 고역이네. 어우.
그래, 나 처음에 뺄 때 되게 이상했었다니까.
아우.
우와, 크다.
오.
완전 크다.
와.
야, 그 고기가 그 고기 아니야?
<laughs> 아까 그 눈먼 거?
어, <laughs> 눈 먹어. 어. 저기 다 먹은 거 아니야? 야, 크다, 그것도.
잡았다, 잡았다. 오.
큰데?
잡았다.
커, 커, 커.
자, 끝. 아!
끝났어.
심하이. <laughs>
<laughs> 나 여섯 마리 잡았습니다. 두 분은 몇 마리?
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. <laughs> 다섯 마리.
너 한, 하나 더 늘, 늘고 그래.
어, 다섯 마리 그래. 어, 개지랄.
<laughs> 내가 이겼네.
아,
시간 관계상 여기서 끝나겠습니다. <laughs> 자,
우리, 시- 우리 신나게 놀았으니까. 아, <laughs> 방생 잘가 얘들아, 안녕.
방생합시다. 안녕. 어?
바이바이.
죽, 죽은 거 아니야?
안 죽었어. 여러분, 여러분들 겨울 이벤트로 빙어 낚시 놀러 오세요. 어, 힘든데 재밌다. <laughs>
여기는 춘천 신포리입니다. 빙어 낚시하러 오세요.
안녕.
안녕.